세종시가 최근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을 위한 연구 용역을 재추진하면서 지역 갈등에 불을 지피고 있죠. 여론전을 벌이다 못해 어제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신설에 동조한 것처럼 보이는 자료를 냈는데 알고 보니 유리한 부분만 쏙 빼서 편집한 거였습니다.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미 두 번의 타당성 조사에서 경제성이 없는 걸로 확인된 케이티엑스 세종역 논란. 최민호 세종시장이 공약으로 내세우며 불씨를 키우더니 올해 추경에 세 번째 타당성 검토를 위한 연구용역 예산을 세웠습니다. 오송역 피해와 국가 예산 낭비 등 반대 논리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.
국민들이 세종 역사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편리, 편리하고 그것이 효율성이 높다면 그것을 건설하는 것이 맞지. 어느 지역 때문에 여기는 안 된다. 이런 논리로 정책을 세울 수는 없다고 봅니다.
다음 날 최 시장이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을 면담한 뒤 나온 세종시의 보도자료. 세종역 국가계획 반영을 건의했더니 원 장관이 케이티엑스 세종역 필요성에는 공감한다고 답했다는 내용입니다. 마치 국토부가 기존 입장을 바꿔 세종시 요구에 동조한 것처럼 읽히는데 당시 배석자에게 확인해보니 빠진 내용이 있었습니다. 공감한다는 말 뒤에 다른 지자체들의 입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사안이라 이 자리에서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냐는 말이 더 있었던 겁니다. 세종시장은 충북을 설득하겠다며 답변까지 한 걸로 전해집니다. 발언의 핵심은 공감이 아니라 다른 지자체 입장 고려였던 것. 초안에는 이런 내용이 담겼다가 수정된 걸로 확인됐는데 이유를 묻자 세종시 보도자료니까 다른 지자체 얘기는 뺀 것이라며 불필요한 자극을 피하기 위해서였다고 해명했습니다.
정부나 또는 원희룡 장관이 케이티엑스 세종역을 찬성하는 것 마냥 해줄 것처럼 이렇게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으로 저희는 보여지는데, 이거야말로 정말 제가 볼 때는 어, 하지 않아야 될 그런 그 행태가 아닌가.
김영환 충북지사는 이런 세종시의 무리수에 맞대응하진 않겠다는 입장입니다. 충청권 광역철도가 추진되는 마당에 세종역은 불필요하다면서도 충북이 나서서 반대하지 않아도 국토교통부가 잘 결정할 문제라고 말했습니다. 싸우는 대신 대화로 풀겠다는 뜻입니다.
세종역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주장이 그 정부의 공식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그 설득하면 되지 않겠나. 우리가 그런 걸 먼저 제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. 쟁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.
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어느 때보다 충청권 공조가 필요한 시기에 나온 세종역 재추진 시도. 국토교통부도 지역 간 협의가 선행돼야 한다는 보고를 면담 전 장관에게 했고 수용 곤란하다는 기존 입장에도 변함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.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.